내쉴 때 어깨 뒤로 회전 돌려서 끌어내려서 허리는 세우고 정면입니다. 한 번 더 들어 마시며 어깨선 귀까지 숨 내쉬면서 천천히 뒤로 회전 끌어내리고 허리 피세요. 숨을 들어 마실 때 허리를 폈고 내쉴 때 고개를 오른쪽으로 한번 돌릴까요? 턱이 오른 어깨선까지 호흡을 반복해준다. 왼쪽 어깨선 딸려가지 마세요. 그대로 천천히 고개 제자리로 돌아와서 다시 숨 들어 마시며 허리를 숨 내쉴 때 반대편 오른쪽 어깨선 딸려가지 않습니다. 호흡을 하세요. 길게 호흡한다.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왔어요. 이제 양팔 앞으로 어깨 폭만큼 들어 마실 때 허리를 들어 올리세요. 겨드랑이 공간 위로 확장, 어깨 돌려 숨 내쉬 허리를 위로 밀어내고 손끝 단단함 길게 내려놓는다. 숨 쉬고 다시 한번 들어 마시면 양팔선 길게 위로 올릴까요? 허리를 충분히 끌어올려주세요. 어깨선 숨 내쉬세요. 천천히 허리를 위로 세우고 팔은 단단하게 내린다. 숨 쉬세요. 이젠 양팔을 안쪽으로 스트레칭하셔 팔뚝안 천장 들어 마시며 밀어오겠습니다. 등 근육을 모으듯이 팔을 서로 마주봐. 숨 내쉴 때 각각의 뒤쪽 팔꿈치 잡아주세요. 그래서 뒤에 등 근육 좀 뒤로 모아볼까요? 가슴 오픈되게끔. 숨 들어 마시면 흉곽 전체를 끌고 올라옵니다. 위로 올리세요. 숨 쉬어준다. 허리가 세워지셔야 되거든요. 숨 쉬어주세요. 길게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쉴 때 왼쪽으로 살짝이 오른쪽 엉덩이 붙어 있어요. 그 위에 허리를 늘려줍니다. 이렇게 기우는 게 아니라 세우는 것 같은 느낌? 숨 쉬어주세요.